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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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귀 펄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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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럭. 아유, 아유, 어. 또 우웩거린다. 자, 자, 지부 깎아? 어디가, 어디가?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 왜? 자기가 흥분해놓고. 일로와. 엄마 안아. 고기 먹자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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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빨리, 고기, 고기. 고기 먹고 싶으면 이러더라. 알았어, 고기 줄게. 일로와, 일로와. 고기 줘, 고기. 우리 고기 줘. 괜찮아졌는데, 갑자기? 괜찮아졌는데? 레이도 일로 와라. 옳지. 얼음이 우유가 하지면 안 돼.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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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먹자. 까까 먹자. 아이고, 과자도 먹네. 옳지. 우리 레이도 먹고. 응. 먹어, 레이. 앉아. 예쁘게 앉아. 먹어. 괜찮아? 잘했어. 응. 레이도 하나. 잘 먹고. 얼음이도 하나. 먹고. 일부러 간식 먹고 싶었구만. 레이도 먹고. 얼음이도 먹고. 레이도 먹고. 레이 먹어. <laughs> 뭐야? 뭐해, 뭐해. 뭐해, 뭐해, 뭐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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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왜 안 먹어? <laughs> 레이 뭐해? 그러니까 먹어.